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네이버, 카카오페이, 라파스, 마음에이아이, 에이엘티 우리가 오선, 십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먼저 영상에서 후원해 주신 분들, 예, 호명만 잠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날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영상에서 너의 의미님이 삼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잠깐만요. 음, 삼천 원을 후원해 주시고 덕분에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예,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POSCO홀딩스 영상에서 밍미니님이 음, 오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삼성SDI 코스모신소재 영상에서 진주 목걸이님이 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제 영상이죠. 네이버 카카오페이 영상에서 환희님이 예, 엔캠 수익 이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김정민님, 김정민님도 오늘 엔캠을 매도하신 것 같아요. 삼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이 안 좋대요. 예, 빨리 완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김정건님, 우리 멤버십 회원이시죠. 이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엔캠 수익 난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티브이 씨엑스 육이엘님, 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 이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에코를 좀 내려봤습니다. 마이크가 많이 울리죠? 예, 오르자 빨간기둥님 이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영에서 작지만 수익 내고 회원으로 가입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구님, 구구님도 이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요렇게 호명은 마치고요. 네이버 보기 전에 어, 우리 구독자분이 음, 에이치에스 효성 첨단 소재를 한번 보자 그래서 잠깐만 보고 갈게요. 원래 안에 이제 멤버십 회원분이 구구님이거든요. 예, 멤버십 회원분들은 그래도 봐드려야죠. <laughs> 멤버십 회원이 아닌 분들이 보자 그러면 아, 시간이 바쁘다고 그래놓고 또 멤버십 회원분들이 보자 그러면 또 봅니다. 저는.
비열하죠? 예, 비열합니다. 예. 자, 아니 그리고 또 이제 효성첨단 소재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라서 설명도 좀 드릴 겸 해서 그럴, 그러려고 그러는 거니까, 예, 오해하지 마시고, 일단 효성첨단 소재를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쫙 보면요, 음, 지금 최근이 여기가 C파죠? 예, 똑같습니다. 이차 전지 종목들이랑. 예. 얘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가 일 파가 나왔고, 예, 최근에 여기가 이 파잖아요. 그러니 당연히 삼 파를 기다려야죠. 예. 근데 그 구구님이 보니까 십구만 칠천오백 원, 십구만 칠천오백 원이니까 뭐 지금하고 뭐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얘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바닥 추세선을 그세요. 그거 다 하실 줄 알잖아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C파에서 이 파의 저점을 이렇게 바닥을 긋고요. 얘가 여기까지 안 내려왔으면 여기가 바닥이 됐겠죠. 예, 근데 조금 더 밀렸으니까 이렇게 추세선을 긋고 요거를 하나 더 생성을 하세요. 예, 그래서 그대로 집어서 올리면, 음, 그대로 집어서 올리면, 음, 뭐 최소 이십사만 원, 뭐 삼십만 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음, 그냥 일 파, 이 파잖아요. 예, 삼 파는 그냥 요거를 마찬가지로 생성을 해서 요거를 올리면 제가 아까 해보니까 한 이십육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육만 원 정도까지는 한번 기다려 보시죠 뭐. 음. 우리 교육 영상을 보면 일 파 나오고 이 파의 저점, 예를 들면 마찬가지예요. 지금 십구만 칠천 원 정도에 매수하셨다 그랬는데 거의 그냥 얼추 이십만 원을 잡고 이렇게 봅시다. 우리가 일 파잖아요. 일 파, 이 파잖아요. 돌파 매매를 하게 되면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얘가 만약에 이십육만 원까지 갔어. 어, 여기까지. 그러면 돌파 매매를 하게 되면 수익이 여기서부터 여기죠. 예. 근데 음, 이십 선을 안착해서 삼 일간만 버텨서 버티는 걸 보고 그냥 매수하는 겁니다. 이 차의 저점 끝자락이라고 보고, 여기가 끝자락이지만 이십 선을 최근에, 최근에 이십 선을 요때 안착해서 버티는 걸 보고 이때 사도 되잖아요. 이때 사면은 수익률이 어떻게 돼요? 만약 이십육 퍼센트를 가, 아니, 이십육만 원까지 간다라는 전제하로 보면 수익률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일, 그래서 이 파의 저점을 찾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쫄리니까 어디서도 팔죠? 예. 여기서도 팔고 일 파만큼 삼 파 고점에서도 팔고, 얘가 백육십 퍼센트를 가면 이십육만 원이 아니라 이십팔만 원도 가겠죠. 어, 근데 여기서 사면은 우리가 안정권으로 수익권을 이만큼을 더 먹는 거잖아요. 이만큼을 돌파 매매하는 것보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팔아도 되잖아요. 예.
괜찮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얘가 보니까 어, 얘를 옛날부터 쫙 보게 되면 완전 옛날이죠. 예, 여기서부터 쭉 바닥 추세선을 그으면 요 라인도 또 겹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요 라인을 딱 겹치니까 예, 여기서 지지가 나온 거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지금 상승 중에 있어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어떤 게 먼저 가겠다 그건 모르겠지만은 음, 뭐 내가 종목이 없다 그러면 이것도 효성첨단 소재도 한번 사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 일단 차트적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뭐 하는 회사죠? 수소차인가요? 타이어? 수소차? 예, 수소차 관련주네요. 요즘 수소차가 잘 나가긴 하죠. 예. 네, 하여튼 네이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볼게요. 자, 네이버는 일단 제가 우리 상철이하고 오늘은 통화를 못했습니다. 예, 전화가 안 왔어요. 오늘 상승하면 전화가 안 오고요. 떨어지면 전화가 옵니다. 예, 제가 요렇게 예, 이십오만 원 라인에서 여기를 박스로 보고 요거를 절반으로 나눠서 예, 여기 라인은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밀렸어요. 그래서 제가 금요일, 목요일 날 만났나요? 걔가 예, 목요일 날 같이 인도 가서 박스 두 박스씩 치면서 아주 수다를 엄청 떨었죠. 예, 지겨울 정도로 수다를 떨고 어, 밥 한 끼 먹고 헤어졌는데 음, 괜찮아요. 지금 또 회복했잖아요. 그렇죠? 오늘 이십오만 원 회복했다. 예, 빨리 이십 선만 회복해주면 결론은 이렇게 된 거죠. 예, 에이비씨. 예. A, B, C. 우리는 에이비씨가 아니라 플랫 조정으로 받고 갈 줄 알았는데 예, C가 떨어졌네요. 근데 B가, B파가 높게 올라와가지고 C파가 짧게 끝났죠. 그리고 우리는 이 양봉의 절반까지도 어, 가고 왔다. 여기 절반. 예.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갈 것 같아요. 홀딩입니다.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제가 이제 최근에 물려있는 분들 물 한번 탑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이죠. 예, 요 라인. 예. 이십 선은 아직 회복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십 선 또 약간 회복했죠. 예, 어디 보자고. 이십 선은 삼 일을 버텨야 된다. 네, 이제 올라갔으니까 한번 삼 일을 버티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로도 가능하고 물린 분들은 물타기도 가능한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마 더 빠지진 않겠죠? 거래량도 이렇게 질질 끌면서 오래 내려왔고 전 저점을 깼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도 각도가 엄청 좋아요. 예.
자, 홀딩이고요. 그리고 라파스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예, 일단 홀딩 할게요. 뭐 특별히 볼 거 없는 거는 그냥 바로바로 패스를 할게요. 예, 마음의 아이도 예, 일단 육십 선 지지를 하고 있는지, 예, 구름대를 아직 안 빠졌죠? 예, 구름대를, 구름대를 빠지지 않는 게 좋아요. 예, 구름대를 빠지지 않는 게 좋고, 엔캠, 엔캠은 오늘도 매도하신 분이 있어서 얘도 어떻게 보면 오늘 상승형 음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얘도 내일 갭이 뜨면, 갭이 뜨면 한번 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엔캠도 이제 그만 볼까요? 이제 다 매도하신 건가요? 다 매도하신 거죠? 예, 혹시 오늘 댓글 보고 엔캠 없으면 엔캠은 마무리할게요. 우리가 이차전지 종목들을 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예, 이러다 이차전지 종목 다 보겠어요, 진짜 뭐. 그쵸? 있는 분들은 얘기하시고, 예. 있는 분들은 내일 갭 뜨고 올라가잖아요. 예. 갭 뜨고 올라가면 뭐 매도하셔도 되고요. 다음은 이건홀딩스. 이건홀딩스가 오늘 드디어, 자 볼까요? 음. 이건홀딩스가 좋아지고 있죠. 일단 얘가 월요일날, 저번 주 월요일이죠. 바닥 시그널 모양이 나왔고 이백사십 선도 회복을 했고, 그 뒤로 오 선을 회복을 했죠. 오 선을 삼 일 동안 버텨야 됩니다. 하루, 이틀, 삼 일. 오 선도 버텼죠. 그 와중에 십 선이 깨졌네요. 십 선이 금요일날, 십 선이 금요일날 올라탔는데 십 선을 오늘 뭐 버티는 게 아니라 그냥 위로 이십 선을 뚫었는데, 음, 일단 얘가 이렇게 이십 선을 안 찾겠다고 무조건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십 선이 우하향이잖아요. 이십 선이 우하향이다 보니까, 어, 구름대를 보게 되면 아마 여기, 요게 기준선이거든요. 아마 여기서 좀 저항이 나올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내일 여기를 건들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금 주-, 눌렸다가 뭐 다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또 구름대 한번 부딪혔다가 이렇게 했다가 다시 한번 구름대를 돌파하는, 예. 여기까지 오기 전에, 여기까지 오기 전에 미리 효부를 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다음 주, 다음 주 안에 구름대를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이번 주랑 다음 주까지 해서 구름대만 올라가면 그때는 요 앞에 전고점도 보러 갈 수 있으니까 조금만 더 홀딩을 하셔야겠죠? 예.
구름대만 넘어가면, 예, 또 후행 스팬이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구름대도 이렇게 넘어가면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홀딩입니다. 예. 에스비비테크도 오늘 이십 선을 터치했는데 얘는 이십 선을 터치하면서 가요. 참. 그래서 오늘도 뭐 홀딩입니다. 일단 우리 목표는 일단 여기 이만 구천팔백 원 여기 있죠. 예, 여기 물론 더 갈 수도 있지만, 예, 그렇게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젤 로보틱스도 오선 십선 매매로 오늘도 매수할 수 있고 금요일도 매수할 수 있었는데 댓글 보니까 매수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홀딩 할게요. 예, 홀딩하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또 미리 말씀드려야죠. 여기 절반 라인 거의 다 찍었었네요. 예. 로봇 관련주가 내일쯤은 한번 튀어줘야 되는 자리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엘티도 오늘 장중에 좀 많이 올랐었는데 거래량이 좀 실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목표가는 여기요. 여기 만 육천칠백칠십 원. 노을도 바닥에서 양봉이 나왔습니다. 일단 홀딩입니다. 에코프로머티 얘도 한번 봐야겠죠. 얘도 분봉으로 좀 먼저 볼게요. 시저가를 다들 띄워가지고. 아이. 얘도 아마 볼린저 밴드를 보면 넘었을 거예요. 아마 또 상한선을. 안 넘었네. 안 넘었는데 밀렸네 얘는. 그렇다면 분봉을 한번 볼게요. 오 분봉으로 일단 금요일 양봉을 볼게요. 금요일 거. 이렇게 보면 거래량이 실렸던 자리가 여기죠. 일 등. 여기가 이 등이죠. 예, 여기가 이 등인데 일 등 지지받았던 자리가 여기, 이 등에서 지지받았던 자리가 여기거든요. 요 자리를 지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봉으로 이렇게 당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갭 떴다가, 아, 아침에 갭 떴다가 쭉 빠졌죠. 그래서 아, 요 자리는 아직 회복이 안 됐네요. 요 자리를 회복을 하고 상승이 나왔다가 여기서 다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듯 하다가 여기 라인은 아직 회복은 못했네요. 지금 음, 조금 아쉬운 모습이긴 한데 뭐 내일 보자고요. 예, 조금 거래량이 오늘 여기가 실렸고 요 자리만 안 끼면 되겠네요. 요 자리. 왜냐면 요 자리에서 거래량이 나왔으니까 오늘 여기 이 등이잖아요. 그러면 요 자리까지 한번 보자고요. 오늘의 저점. 예, 오늘의 저점만 안 깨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저점. 일봉으로 보면 다 지우고 오늘의 저점 라인을 하나 거놓죠. 뭐 내일 요 자리를 지켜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리만 지키는 걸로 보죠. 음. 음. 오늘의 저점. 일단 캔들적으로는 어저께 금요일날 양봉을 다 잡아먹히는, 예, 그런 음봉이 나와서 좋은 건 아닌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예, 거래량이 밑에 보시면, 예, 금요일보다 덜 나왔죠. 예, 덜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뭐 다른 보조지표는 문제가 없고요. 예. 음, 이걸로 한번 볼까요? 얘가 어떻게 됐었죠? 잠깐만요. 요거를 일단 지우고, 예, 이렇게 해서, 음, 괜찮네요. 예, 괜찮습니다. 일단 그 바닥 추세선 긋고 상단을 하나 새로 만들고 이 라인을 일단 올라갔잖아요. 올라갔다가 여기를 찍고 이렇게 가도 상관은 없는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하는 것도 손에 쥐가 나더라고요. 마우스를 계속 만지니까 이것도 뭐든지 다 체력전인 것 같아요. 일단 육만 사천 원, 오천 원은 넘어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예, 괜찮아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홀딩 하시고요. 제노코도 뭐 오늘 특별한 게 없습니다. 음, 와이씨캠이 오늘 삼 퍼센트, 어, 상승의 원봉이 나왔는데 내일도 한번 갭 떠가지고 잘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와이씨캠도. 하스도 아, 참, 음, 홀딩 할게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센서비도 예, 특별한 게 없습니다. 고영이 오늘 또 조금 더 빠졌는데 시원하게 갈 줄 뭐 모르네요. 얘가 참. 여기서부터 이렇게죠. 예, 이렇게 지지를 받고 한번 이제 튈 줄 알았더니 여기서 요 라인을 오늘 살짝 깼어요. 그래서 일단 뭐 아직 이십 선 위에 있으니까 조금만 더 보도록 하자고요. 일단 여기서, 여기서 반매도 나머지는 뭐 저 위에, 저 위에까지 보실 분은, 예, 일단 여기까지 매도를 기다리셔도 되고, 예, 일단 그렇게 보는 걸로 할게요. 아직 마이너스인가요?
마이너스인 분들도 있겠는데요. 예. 일단 홀딩이요. 심플랫폼이 오늘도 조금 하락이 나왔습니다. 예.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오늘 좀 반등을 시도하다가 이것도 너무 짧게 보면 또 싫어하셔가지고, 예, 이렇게 쌍바닥일 수도 있으니까요. 음. 한번 봅시다. 내일까지. 내일도 한번 보자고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예. 오늘 이시트소프트가 이십 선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 이백사십 선을 지지를 받고 일단 양봉이 나왔고 이십 선을 회복을 했는데 어떻게 한번 삼 일간 버티는지 한번 보자고요. 아니면 연속종이 양봉이 가장 좋긴 하죠. 가장 좋긴 한데 삼 일 동안 버티는지 이십 선을 지지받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구름대를 한번 볼까요? 예, 구름대를 이제 올라왔네요. 후행 스팬도 좀 올라왔는데, 아, 내일 좀 양봉을 뽑아내면 좋겠네요. 그쵸? 내일 뽑아내면 후행 스팬도, 예, 구름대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요때도 구름대 나오려다가 못 나왔죠. 후행 스팬이. 요번에 한번 내일 한번 쳐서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한번 단기적으로 한번 상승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일단 홀딩입니다. 콜마비엔에이치, 예, 얘도 특별한 게 없습니다. 아직 홀딩. 얘도 뭐 지가 떨어져 봐야 여기죠. 우리 이거 한두 번 한 거 아니잖아요. 물론 여기 물려있지만, 예, 여기 물려있지만, 다날도, 다날도, 다날도 홀딩입니다. 예, 일단 얘도 여기 라인까지. 음. 스테이블 코인, 코인 관련주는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고 아직 끝나지 않았다. 홀딩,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고 저는 내일 또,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